네, 오늘 경매 물건은 화곡 3동 역세권 시프트 지역 안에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네, 저희 현장이 지금 모닝힐이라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화곡역에서 도보로 한 6분 이내에 거리 위치해 있고요. 네, 지금 역세권 시프트 지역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구역도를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화곡 역세권 도시형 재개발 구역도인데요. 지금 최초 지금 역세권 시프트 지역의 이제 구역이 원래는 이제 이렇게 이제 구역이 이제 나눠졌었는데요. 확장 구역까지 최근에 이제 추가 사업 대상지로 이제 포함이 됐습니다. 요 지역까지 이제 포함이 됐고요. 저희 현장 물건은 구역 안에 들어오는 요쯤에 위치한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입니다. 예. 위치적으로는 뭐 워낙 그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평지에 있는 이제 빌라고요. 예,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인근에 이제 상업 지역에 이제 가깝기 때문에 웬만한 상업 시설들은 큰 도로 쪽으로 나가면 다 입점해 있습니다. 예. 일단 현장을 제가 영상 촬영했는데요. 그 영상 한번 보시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역세권 시프트 지역에 나와 있는데요. 예, 지금 보시는 공영 주차장 건물도 포함입니다. 예, 이쪽 건물 포함해서 지금 우측 쪽에 있는 건물들도 다 역세권 시프트 지역 안에 들어오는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도로가 일방 통행 도로거든요. 예, 여기가 이제 경계선 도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측 쪽이 역세권 시프트 지역, 왼편 쪽 지역은 시프트 지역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측 쪽에 있는 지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경매 물건 현장도 요 도로를 따라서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현장이 나오고요. 예, 한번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일대는 전부 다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 언덕이 있는 뭐 지대가 있는 지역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화곡동 내에서도 거주 선호도가 높은 지역 중에 하나죠. 예, 화곡동이 이제 본동 포함해서 8동까지도 이루어져 있는데요. 화곡동 내에서도 공동주택 가격이 가장 높은 지역에 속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예. 지금 좌측, 우측 전부 다 이제 시프트 지역 안에 들어오는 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모닝힐이라는 이제 빌라죠. 예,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1층은 현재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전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1층은 필로티로 되어 있고요. 2층부터 6층까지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좌측이 2호 라인, 오른쪽이 이제 1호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차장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우측에 현재 법정 주차가 지금 4대 될 수가 있고요. 좌측에 현재 4대를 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법정 주차 대수는 4대인데 총 10대 정도는 주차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해당 건물이 지금 총 10세대인데 10세대 중에서 차량이 없는 세대가 한 3세대 정도 되고요. 예, 나머지는 다 차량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해당 경매 물건은 이제 502호죠. 예, 보시면은 5층에 있는 세대가 저희 좌측 쪽이죠. 예, 502호. 예. 오른쪽이 이제 501호고요. 왼쪽에 502호. 예, 저 해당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1층에 공동현관 보안시설 잘 되어 있고요. 예. 카드키를 이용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비번 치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해당 세대는 점유자가 없습니다. 예. 제가 여기 반장님을 만나서 상담을 해봤는데 현재 세입자가 계셨는데 이미 퇴거를 했고요. 점유자는 따로 없습니다. 없고, 여기 전기 계량기를 보더라도 예, 502호 세대는 계량기가 이제 없죠. 예, 그 거주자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거주하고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고요. 주차 대수가 좀 여유 주차 공간이 남아서 주차 문제는 크게 없다라고 하시고, 대부분이 이제 집주인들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2층에 1호와 2호는 이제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시고요. 6층에 이제 맨 오른쪽이죠. 예, 601호도 이제 세입자가 거주를 하고, 나머지는 다 집주인들이 실거주하고 있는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여기 201호 세대도 경매로 낙찰받아 가지고 현재 세입자가 맞춰지고 세입자 거주 중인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건물 외관이나 내부 이제 외부 청소 상태라든가 관리 상태를 보니까 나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여기 현장은 이제 실거주를 하셔도 괜찮고, 세입자를 맞춰서 전세 세팅을 하셔도 괜찮은 물건지로 보입니다. 예.
현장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마치고요. 해당 물건은 아무래도 경합이 좀 될 만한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답사 필수적으로 한번 해보셔야 되는 그런 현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무실 들어가서 사건 내용 한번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건번호 24 타경 10만 1473번이고요. 매각기일은 11월 28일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1045-21 모닝힐 제502호고요. 도시형 생활주택 물건이고요. 대지권은 8.4평, 전용은 14.19평 나오고 있습니다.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가 지금 3억 2,400만원, 현재 1회에 유찰된 물건이고요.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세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세는 감정가보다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이번 회차 때 무조건 들어가셔야 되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화곡 3동 역세권 시프트 쪽에 이제 대항력 있는 물건의 낙찰가율을 일단 조사를 먼저 해보시고 어느 정도 낙찰가율이 형성되어 있는지도 한번 파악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되는 물건이고요. 해당 물건 제가 현장에서 찍었는데 음질이 좀 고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면 지금 저 해당 세대는 여기가 저희 해당 세대가 됩니다. 예, 여기가 해당 세대가 되고요. 요쪽에 이제 주방 쪽 환기창이 되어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지금 501호고요. 저 해당 세대가 502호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5층에 좌측에 보이는 세대가 저 현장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도면을 잠깐 제가 이제 설명드리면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방이 지금 하나, 둘, 예, 안방까지 포함해서 3개고요. 전부 다 지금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 거실도 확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용이 대장상으로는 14.19평이죠. 예, 근데 실제 평수는 좀 더 큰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년식이지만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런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거실과 주방이 약간 비대면식으로 꺾여 있는데, 예, 지금 보시면은 거실 쪽에 이제 공동 욕실이 있고 안방 쪽에도 지금 부부 욕실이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영상을 이쪽 도로 쪽에서 찍었거든요. 예, 이렇게 도로 쪽에서 찍었는데 보시는 가운데 쪽이 이제 주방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오른쪽 왼쪽이 이제 중간방이 이제 양옆으로 있는 그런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현장 촬영 드렸겠지만은 이제 해당 세대는 점유자가 없는 걸로 이제 파악이 확실히 됐고, 제가 반장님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 당연히 이제 세대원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 낙찰 후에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 전세 세팅도 가능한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임차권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해당 임차인이 지금 임차권 등기를 해놓고 지금 강제 경매를 걸어서 이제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이고요. 임차권이 지금 2억 7천만 원 되어 있습니다. 예. 해당 물건 말소 기준 권리는 지금 21년도 7월 13일 가압류가 이제 말소 기준 권리고요. 그 이하 다 소멸되는 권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물건도 이제 동시권이 진행된 거죠. 예, 지금 2억 7천만 원에 동시권으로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요 금액대가 이제 19년도 때 이제 감정가가 이제 2억 7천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물건이 이제 경매로 나와서 감평했을 때는 이제 3억 2,400, 감정가가 좀 올라갔죠. 예. 뭐 공동주택 가격이 워낙 높은 지역이기도 하고 재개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감정가가 좀 높게 형성돼 있죠. 예, 근데 시세는 요거보다 훨씬 더 높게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 특별하게 지금 신경 쓸 거는 어쨌든 간에 지금 2억 7천만 원 인수 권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지금 시세는 2억 7천만 원 훨씬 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물건은 입찰을 하셔도 시세 차익과 실거주 두 가지를 다 만족할 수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나와 있는 시세 몇 개 한번 살펴보고요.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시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해당 역세권 시프트 안에 들어있는 물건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아까 일방 통행길이 이제 기준 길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시프트 지역으로 나눠지는데 이 안에 들어오는 물건으로 이제 비교를 하셔야 되고요. 그 외 지역은 가격차가 좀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 좀 감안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해당 지역 안에 제가 지금 필터링을 뭐 그냥 전체로 해가지고 필터링 했는데, 물론 3룸하고 2룸하고 따로 비교를 하셔야 되겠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뭐 2룸이든 3룸이든 1.5룸이든 허위 물건이 좀 다수 존재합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허위 물건 걸러내는 부분은 설명드렸겠지만은 시세 조사하실 때 이 부분을 조금 깊이 있게 보시면서 허위인지 아닌지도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런 재개발 구역 안에 들어오는 데는 이제 허위 물건들이 다수 존재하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허위 물건을 가지고 다른 목적이 있겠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지역에는 허위 물건이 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감안하셔서 보셔야 되고요. 지금 해당 물건 바로 오른쪽에 나와 있는 물건을 보면요. 지금 2억 5천과 2억 8천 인근 로컬 쪽에 있는 부동산에서 올려놓은 물건인데, 평수는 이제 거의 같은데 층수에 따라서 지금 가격 차이가 좀 나죠. 5층 물건이 지금 보시면은 2억 5천 나와 있고요. 2층 물건이 2억 8천 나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뭐 대지 지분이나 평수나 다 똑같죠. 근데 아무래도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층수에 따른 가격차가 좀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금액대는 투룸이 2억 5천, 2억 8천, 예, 12년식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왼편에 지금 3억 2천이 나와 있습니다. 요게 지금 저 해당 물건지 바로 옆에 있는 건데, 평수는 저 해당 물건보다 좀 크죠. 예, 한 4평 정도 더 크고요. 18.61평이 3억 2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연식은 2000년식으로 좀 오래됐죠. 예. 그리고 대지 지분을 따져도 저 해당 물건의 이제 대지 지분보다는 좀 작은 평수죠. 예, 그게 지금 3억 2천 정도 하고 있고요. 인근에 뭐 근생빌라도 나와 있고요. 예, 지금 좀 세게 나와 있는 물건도 있습니다. 예, 3억 6,200만 원. 예, 2층 물건인데 14년식이죠. 예, 요게 이제 3룸인데 3억 6,200만 원 나와 있는 물건도 있고요. 예, 지금 보시면은 지금 근생을 제가 못 쳐서 그런데 근생 물건도 중간중간 껴 있고 일반 공동주택 물건도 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 구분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물건이 이제 보통 이제 3억이 넘어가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3억 언더로 나와 있는 물건들도 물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연식이나 대지 지분이 좀 작은 것들은 3억 언더로 좀 떨어지고요. 대지 지분 8평 이상 되는 것들은 뭐 3억이 좀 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근데 저 해당 물건 지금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적인 부분이 좀 반영이 됐고, 시세는 감정가 3억 2,400만 원보다 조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해당 물건 이제 그 역세권 시프트 안에 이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는 지역은 아니거든요. 예, 경매가 나오면 바로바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번 회차 때가 아마 마지막 회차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현지 조사하셔가지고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지 않은 물건의 이제 가격과 네이버에 나와 있는 시세도 한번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들이 모든 물건들을 네이버 광고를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광고하지 않은 물건의 시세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가지고 입찰에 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에 이 물건은 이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은 물건 같습니다. 예, 입찰 길이 28일이거든요. 아직 시간적 여유가 좀 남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답사해 보시고 입찰을 좀 저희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입찰 관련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